가정불화가 범죄의 원인이 될 수 있는가? 네, 가정불화는 범죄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가 성장하는 가정에서 겪는 가정 내 갈등과 폭력은 심각한 심리적, 정서적 문제를 야기하며 이는 비행이나 범죄로 이어질 가능성을 크게 높입니다. 가정불화는 다양한 방식으로 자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범죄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부부싸움, 부모-자녀 간 갈등, 가정폭력, 신체적, 언어적, 정서적 학대 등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자녀는 가정이라는 가장 안전해야 할 공간에서 극심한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경험합니다. 이는 우울증, 불안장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 등 심각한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모의 비난, 무시, 학대적 언어는 자녀의 자존감을 심각하게 훼손합니다. 아이들은 자신이 사랑받지 못하거나 부모의 불화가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며 죄책감과 무가치함을 느낍니다. 낮은 자존감은 자포자기 심정으로 일탈이나 범죄에 빠져들기 쉽게 만듭니다. 가정에서 해소되지 못한 분노나 좌절감은 외부로 향하는 공격성으로 표출될 수 있습니다. 부모의 폭력적인 갈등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폭력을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학습하게 되어 학교나 사회에서 또래나 타인에게 폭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폭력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잘못된 신념을 갖게 되어 나중에 자신이 직면한 문제를 폭력을 통해 해결하려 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동기에 부모 간 폭력을 목격한 경우 성인이 되어서도 부부 폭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부모가 감정을 건강하게 조절하지 못하고 폭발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녀 역시 자신의 감정을 적절히 다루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이는 충동 조절의 어려움으로 이어져 사소한 갈등에도 쉽게 폭력적으로 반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정불화로 인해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자녀는 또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기 쉽습니다. 타인을 신뢰하지 못하거나 공격적인 행동으로 인해 따돌림을 당하는 등 사회 적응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충분한 사랑과 관심을 받지 못하고 소속감을 느끼지 못하는 자녀는 외부에서 이를 찾으려 합니다. 이때 비행 또래 집단이나 범죄 조직이 제공하는 일시적인 소속감과 인정을 얻기 위해 그들에게 쉽게 동조하고 범죄 행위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가출 청소년은 범죄의 유혹에 취약하며 생계를 위해 절도 등 범죄를 저지르거나 성매매, 약물 남용 등 더욱 심각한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가정불화가 극심해지면 자녀가 부모에게 직접적인 범죄 존속살해, 존속상해 등을 저지르는 비극적인 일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오랜 기간 쌓인 원망, 분노, 복수심, 그리고 극심한 스트레스가 임계점을 넘어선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법무부 교정위원이자 말의 소중함 강사 이기학 목사 010-2980-7400.